이런 서버가 반드시 필요한가요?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럴 때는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서버라는 건 일단 한번 설명을 볼까요? 이렇게 생겼고요. 지금 이거는 칼리타사의 드립 서버인데 웬만한 서버들은 다 이런 모양들을 하고 있어요. 하리오사의 서버도 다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요. 웬만한 보편적인 서버라고 생각하시면 다 칼리타사의 어느 서버를 선택하시더라도 대부분 이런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드립 서버가 가지는 장점이 내가 지금 커피를 내릴 때 어느 정도 분량이 내려지고 있는가, 여기 옆에 보시면 몇 미리 몇 미리, 이게 대략적인 눈금이에요. 완전히 정확하진 않습니다. 몇 미리 정도가 추출이 되었는가를 체크할 수 있는 기능 뿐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얘를 지금 9,000원이라고 9,500원에 나와 있는데 얘를 이 정도 가격에 주고 살 가치가 있는가 라고 여쭤보신다면 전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대답하고 싶습니다. 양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싶지 않은 이상, 정확하게 측정하고 싶으면 또 저울을 사용하면 되고요. 전자저울을 사용하면 되고, 차라리 이 드립 세트를 구매하실 바에 다양한 드리퍼를 경험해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고노 드리퍼도 있고 칼리타 드리퍼도 있고 다양한 형태의 드리퍼가 있거든요. 나의 추출 스타일에 맞는 드리퍼를 그 돈을 좀 더 아껴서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서버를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이로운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그냥 일반적인 불투명한 컵에, 예를 들어서 이런 컵이 있다고 가정해보죠. 이런 컵에 드리퍼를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물을 마냥 이렇게 붓게 된다면 이 컵 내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밖으로 넘칠 가능성이 있겠죠. 그래서 처음에 내가 어느 정도 양을 내려야 할지 감이 잘 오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서버의 도움을 약간 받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이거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익숙해지면 서버는 사실상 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, 만약에 내가 어떤 정말 전문가답게 추출의 양과 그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면밀하게 보고 싶다고 하면 차라리 전자저울을 사시고 그 옆에 타이머를 같이 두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. 그래서 사실은 아주 큰 의미는, 드립 서버가 갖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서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봤는데요. 차라리 제 생각엔 서버를 좀 구매하는 비용을 조금이라도 아껴서 자기 스타일에 맞는 드리퍼들이 있어요. 물줄기를 좀 터프하게 부어준다든가 아니면 좀 섬세하게 세밀하게 부어준다든가 거기에 맞는 그에 따른 드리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드리퍼들을 좀 고루고루 경험을 해보시는 게 오히려 홈카페 경험에서는 좀 더 나은 경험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도 좀 더 양질의 컨텐츠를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